KBO 리그 중단의 주인공 박석민, 이명기, 박민우, 권희동이 뜨거운 감자인 가운데 맏형 박석민의 사과문이 떴습니다. 후배 3명 권희동, 이명기, 박민우와 제 방에 모여 야식을 먹었다. 지인의 친구분이 저희 팬이라 반가운 마음에 전화를 했다고 했고 그러면 안 됐는데 제가 지금 동생들과 있으니 잠깐 같이 방에 들러 인사 나누자고 했다. 항간에 떠도는 부도덕한 상황이 없었다고 저희 넷 모두의 선수 생활을 걸고 말씀드립니다. 박석민이 언급한 부도덕한 상황은 숙소에 놀러온 여자들이 유흥업 종사자라는 루머에 대한 반박입니다. 하긴 4명 중에 박민우 빼고 3명이 유부남인데 부도덕한 상황이 일어나면 안 되겠죠. 부도덕했다면 KBO 리그도 중단, 결혼도 중단, 인생도 중단. 아무튼 박석민의 진심 어린 사과문에도 문제가 아직 하나 남아있습니다. 강남구가 NC 선수들을 방역지침 위반으로 경찰에 고발한 것이죠.
와우.
그렇다면 강남구는 NC 4인방을 도대체 왜 고발을 했을까요? 혐의는 방역지침을 위반해 코로나에 감염된 뒤 당시에 동선을 조사하는 자리에서 허위 진술을 했다. 선수들이 진술을 번복한 데다가 호텔 폐쇄회로 TV인 CCTV만으로는 사실관계를 확인하는데 한계가 있다고 판단해서 고발. 아니 석민이 형, 4명의 선수 생활을 걸고 부도덕한 상황이 없었다며. 근데 왜 뭐가 찔려서 동선조사에서 허위 진술을 한 거야. 다시 말해서 NC 코로나 4인조는 5인 이상 집합금지 플러스 동선 허위 진술로 강남구청에서 고발을 당한 겁니다. 석민이 형, 내가 삼성 때부터 형 좋아했는데 말이야. 경찰 조사에서도 밑장 빼기 하면 진짜 큰일 나는 거 알지? 여담으로 현재 많은 네티즌들에게 조롱을 받고 있는 원정에서 잠자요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죠.
자지. 힘들어서 요즘에는 뭐 할 수가 없어요. 코로나도 있고.
자야죠. 10시에 도착합니다.
자야죠. 예, 갑니다. 예.
저는 책 봐요. 모든 날의 모든 순간에 위로를 보낸다. 컨셉 잘 잡았죠?
자지. 힘들어서 요즘에는 뭐 할 수가 없어요. 코로나도 있고. 자지. 힘들어서 요즘에는 뭐 할 수가 없어요. 코로나도 있고.
아니 분명히 인터뷰에서는 경기가 끝나면 잔다고 그랬는데, 그렇다면 NC 코로나 4인조는 자면서 몽유병으로 여성 팬들과 숙소에서 치맥에 술 마신 건가요? 잠꼬대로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이런 술게임도 하고요. <laughs> 성민아, 넌 계획이 다 있구나. 어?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욕심도 없어요. 바라지도 않아요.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